안녕하세요, 미니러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완벽한 밀착력으로 흔들림 없는 편안한 일명 껌딱지 매트로 요가 최적화된 밸런시스 요가매트인데요. NEW NR1 매트 퍼플 그레이로 오후 2시 이전에 주문 시 당일 무료 배송되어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어떤 바닥에도 고정되는 뛰어난 밀착력과 땀 많은 손과 발에도 착 붙는 그립감이 좋고 양면 특수 패턴으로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한답니다. 유럽 및 한국 공인기관에서 안정성을 인정받은 믿음직한 요가매트네요. 밸런시스 요가매트는 고밀도 고압축 극강의 내구성을 보여주는데요. 눌림 자국 없이 늘 새것처럼 우수한 복원력을 자랑하네요. 기존 매트들을 보면 바닥에 고정이 안되고 움직일 때마다 미끄러지고 손과 발에 밀려서 자세 취하기가 힘들었거든요. 또한 금방 꺼지고 찢기는 내구성이 아쉬운 일반 매트와는 다른 탄력이 우수한 프리미엄 고가 소재를 사용해 고난도 자세도 밀림 없이 안정감 있게 가능하네요. 얇은 매트는 팔꿈치와 무릎을 보호하지 못하고 너무 두꺼운 매트는 수련을 방해할 수 있는데요. 요가에 최적화된 두께인 6.3mm로 충격을 최소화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가장 좋은 두께를 선보이네요. 요가에서 가장 중요한 몸의 중심 잡기인데요. 센터 라인으로 바른 동작을 구사할 수 있게 도와주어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밸런스를 잡을 수 있답니다. 밸런시스 요가 매트는 생활방수도 돼서 땀을 흘려도 가볍게 물티슈로 닦아주면 되는데요. 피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유해 중금속이 검출되지 않고 보관 이동을 간편하게 도와주는 매트 가방도 증정되어 요가 매트를 돌돌 말아 보관하면 되기에 공간 활용에도 good이네요. 밸런시스 요가 매트로 이제 집에서 편하게 홈트 요가를 즐기시길 바래요.